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여러분입니다. 자, 오늘은 애드온을 오랜만에 게리모드 애드온을 가져왔는데요. 일단은 보시기 전에 지금 하고 있는 이거 플레이어 모델이라고 하신 분, 이거 모르시는 분은 없을 테니까 말을 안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해볼 거는 약간 몇몇 분들에게 보기에 안 좋은 장면이 나올 수 있으니 이거는 어린아이들이 보시면 안 되는 장면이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은 이 영상을 끄세요. <coughs> 그렇습니다. 오늘 할 건 뭐냐, 바로 뭐냐 이겁니다. <laughs> 근데 어이없죠. 갑자기 저게 뭐냐, 이게 뭐냐, 이게 비계냐 뭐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시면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바로 <laughs> 아, 말해야 돼, 이거 씨. 다키마쿠라입니다. 다키마쿠라가 뭐냐? 자, 여러분들 애니메이션 아시죠? 모르시는 분 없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애니메이션에서 여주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여주들의 모습을 뭐라고 해야 되냐, 뭐라는 거야? 여주들의 그 자는 모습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겁니다. 아무튼 있는데 스킨이 있어요. 스킨이 여기 우클릭 하신 다음에 스킨 들어가시면 총 30개의 스킨이 있습니다. 원하시는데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저 친구들도 그렇고 유튜브 보시는 분들 한 번씩 저한테 물어본 게 있습니다. 전 그거에 대해 답을 하겠어요. 물어본 거. 레이런님 당신은 오타쿠세요, 덕후세요, 오타쿠나 덕후세요 라고 하는데 전 그거에 대해 딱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아닙니다. 저는 그냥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그냥 평범한 고등학생일 뿐입니다. 네, 됐습니다. 다음 이로 갈게요. 자, 그럼 일단은 애드온은 올려드릴 테니까 거기 다운 받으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게 프리즘 모드 해놔서 그렇지, 이 프리즘 풀면 그냥 힘없이 훅 쓰러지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프리즈 모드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불안, 약간 위험한 장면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다 못 보여드리니까 정말 보고 싶으면 이제 다운 받으세요. 제가 봤던 것들 중에 그나마 괜찮았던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근데 나도 기억이 잘 안 나. 일단 첫 번째 스킨 첫 번째 들어가시면 이거 불안해서 가지고 스킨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야, 이렇게 나오는데, 네, 이렇게 한 다키마쿠라 있으신 분들 계시겠지만 한쪽이 아니라 뒤편에 하나 더 있거든요. 그 뒤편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위험하죠. 이렇게 있고 애니메이션 같은데 이 애니메이션은 안 봐서 모르겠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스킨 잠깐만 위험해. 불안해서 그래. 혹시 모르는 상황에 의해서. 아, 괜찮네. 이거 어디였더라? 뒷부분은 안돼, 안돼. 잠깐만. 아, 큰일 날 뻔했어. 이것도 있네요. 아이돌 마스터였나? 아닌데, 그거 아닌데. 일단은 이거 있고요. 세 번째 스킨은 불안해가지고 이거 씨, 이거 저 0.5 각오라는 올린 겁니다. 0.5 각오로 올린 거예요. 아, 그러면 안 돼. 어디서 봤는데 기억이 안 나. 저 이거 막힐 수 있는 가능성으로 합니다. 이게 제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어요. <laughs> 불안해요. 자, 이것도 있고. 자, 네 번째 스킨. 괜찮네. 괜찮아. 괜찮아. 뒤편의 문제일 뿐이야. 뒤편의 문제일 뿐이야 하고. 지금까지 저는 아는 애니메이션은 안 나왔습니다. 설마 여기에 나왔던 것 중에 총 10명이 넘는 캐릭터가 나왔다. 그러면 당신은 덕후인 겁니다. 2명이네? 몰라. 여기 보면, 아, 뒤에 다른 거 하나 더 있네요. 그나마 나왔다. 근데 정작 이 애니메이션은 모르겠어. 아니, 게임에서 있겠죠. 여섯 번째는, 잠깐만, 아주 불안하거든요. 아, 괜찮네. 아, 큰일 날 뻔했다, 씨. 아, 그나마 낫다. 뒤편이 어떻길래 도대체. 잠깐만, 안 돼요. 안 됩니다. 모르겠다. 이렇게 봐도. 자, 일곱 번째. 이거 잠깐만. 그냥 바로 박았기 때문에 상관. 다음에, 여덟 번째 스킨.
아, 다행이다. 씨. 그나마 낫다. 뭐죠? 하츠네 미쿠인가요? 뒤편이 뭘까? 살짝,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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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무튼, 뭐죠? 하츠네 미쿠인가요? 하츠네 미쿠인가? 아무튼, 자, 아홉 번째는, 이거 어디서 봤는데? 어디서 봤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어디서 봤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어디선가 봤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열 번째는, 큰일 날 뻔했구만. 자, 여기 노란색 라인이 보이시죠? 위험하다. 아니고요. 자, 11번째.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12번째. 약간 좀 오래된 애니메이션 같은데, 약간 작화가. 모르겠다. 13번째. 뭐죠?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다른 걸로 할게요. 자, 14번, 14번째 스킨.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어디선가에서 본 것 같은데. 이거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16번째 스킨은 뭐였나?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어디서 봤나? 이거 어디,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약간 오른쪽 얼굴이 봤거든요. 왼쪽인가 오른쪽인가 어쨌든. 안 돼. 누구세요? 그건가? 기어나라 나루코 양이 나는 그건가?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다. 안 봐서 모르겠다. 들어만 봤지 보질 않았어. 18번째. 어디서 봤는데 이거 약간 유즈키 유카리 닮은 예, 몰라, 기억 안 나. 몰라버려, 씨. 기억 안 나면 잊어버린다. 이건 뭐죠? 아예 몰라, 기억 안 나. 그냥 어거리면 기억 안 난다는 거야. 20번째는 어디서 봤어. 이건 분명 어디서 봤는데 기억이 안 나. 진짜 봤긴 봤어요. 근데 기억이 안 날 뿐이야.
뒤편은 뭘까요? 큰일 날 것 같네. 잠깐만! 잠깐만, 얼굴형. 아니, 얼굴형만 봐서 어떻게 알아, 씨. 아니, 얼굴형만 봐서 어떻게 알아, 봐. 아니, 얼굴형 똑같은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몇십 명이 넘는데, 씨. 자, 22번, 21번. 시마카제. <laughs> 이건, 뒤편에는, 아, 공격당한 시마카제, 공격당한 시마카제. 시마카제. 그렇구만. 근데 시마카제가 이런 옷이 아니었는데. 잠깐만. 잠깐만요. 옷이 더 작아진 느낌이지. 시마카제 함대 컬렉션이 나오네. 원래, 왜 얘를 보기 아니라 다른 4명을 보기 위해서 오늘은 다른 거. 아리아다. 비타니 아리아. 아, 이거 애니메이션 재밌게 봤는데, 스티머에서. 지금 봤고, 이게 소설책이 원작에서 소설책도 보고 있어요, 지금. 재밌어, 재밌어, 진짜. 근데 이게 애니메이션도 그렇고 소설책 약간 스토리가 탄탄합니다. 그래서 재밌게 보고 있어요. 근데 뭔가 좀 다른데? 내가 아는 그 아리아는 뭔가 다른데 뭔가 작가가 조금 달라요. 원작 비교? 원작 비교? 잠깐만. 근데 뭔가 좀 달라, 작화가. 내가 봤던 그 작화가 뭔가 달라. 뭔가가 뭔지 모르지만 뭔가 다른 게 좀 없지 않아 있어요. 뭔가 좀 다른데. 그래서 옷부터 약간 뭔가 다르면서도 뭔가 다르지 않은 게 느껴진다. 일단은 원작에 들어와 있는데, 일단 원작에 봤을 때, 어디 보자. 일단은 뭔가 머리 색깔이 약간 조금 더 진하네. 진하고 총 드는 위치는 똑같네요. 글록을 왼손에 들고 있고, 글록 왼손에 들고 있는 건 똑같고, 그리고 베레타 오른손에 들고 있는 건 똑같네. 베레타였나? 아무튼 이것도 똑같네. 근데 뭔가 조금 다른 게 조금 있다. 일단은 왼쪽 어깨에 그 무전고경가? 거기 그 마크가 박혔는데 안 박혀있어. 아, 가려져 있구나. 오케이, 그거 인정하고. 약간 뭔가 조금 달라요. 뭔가가 조금 다른 감이 없잖아 있어요. 뭔가 다른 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이 정도면 잘한 거다. 그리고 머리카락이 좀 짧아. 원래 더 길어. 거의 머리카락이랑 발목이랑 닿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뒤편에 뭐길래 도대체. 잠깐만, 잠깐만, no, no, no. What the fuck. 아무튼 아리아 있고요. 비탄의 아리아의 주인공 칸자키 홍자 아리아. 23은 뭐죠? 뭐죠 이거 위험한데. 얼굴만 보자. 얼굴 봤으면 몰라. 24. 큰일 날 뻔했다. 얼굴만 보기. 자, 확 내려가지고 못 보겠죠. 자, 옆에 아, 네, 안 돼. 자, 25로. 어디서 봤는데? 어디서 봤는데 기억이 안 나. 잠깐만, 뒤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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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26은, 어디야, 여기 어디야. 불안합니다. 하지만 잠깐만, 나 이 얼굴 어디 봤어? 이거, 어디요? 몰라. 아니, 하나. 몰라. 어디서 봤는데 기억이 잘 안 나. 근데 정작 애니메이션 안 봤다는 거. 그리고 이거는 좀 더 위험한데. 모르겠다. 이거는 모르겠다. 위험해, 지금. 여기 옐로우 라인이 보이죠? 노란색 라인이 보이시죠? 저기는 위험하다. 뭐죠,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으면서 기억이 안 나, 어떻게 된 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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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30번, 맞아, 30번 뭘까? 뭐야, 이거. 남성. 이건 폭시인가요? 프레디 피지컬 폭시인가요?
네, 아무튼 자, 이렇게 봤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있는데 정말 쓸데없는 애드온이네요. 저는 이걸 왜 소개하는지 모르겠네요. 아, 애드온 소개하는 김에 이거하고 이 CU 플레이어 모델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래 이 플레이어 모델 애드온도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모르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저는 오타쿠나 덕후가 아닙니다. 저는 그냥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그럼 여러분 다음에 다시 보도록 할게요. 네, 또 그 다시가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그 다시가 언젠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그 언젠가가 바로 내일이 될 수 있기를 하겠습니다. 안녕.